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을 풀어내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눕니다. 예수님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분이 오시면, 성령님이 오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내 증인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성령의 임재와 역사가 어떻게 펼쳐지는가? 가장 중요한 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들이 증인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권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해석하고 말씀을 풀어내는 것이었어요. 성령님이 임하시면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증인은 뭐 하는 사람인가요? 보고 듣고 아는 것을 증언하는 사람, 말하는 사람이에요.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재하셨을 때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러죠. 사도들이 여러 민족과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방언을 말하는 것도요, 단순히 갈릴리 어부들이 갑자기 여러 민족의 언어로 말했다, 와 신기하다, 여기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왜 각 나라와 민족들의 언어로 말하고 듣게 하셨는가? 성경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냐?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 언어로 말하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왜 오순절날 성령님이 임하셔서 특별히 방언을 말하게 하신 겁니까? 하나님의 큰 일들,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려고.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뜨거워져요. 말씀이 생각나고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생각나고, 그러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고 우리의 인생 존재가 그 마음 앞에 순복하고 엎드리고, 더 나아가 무엇보다 이 놀라운 복음을 누군가와 나누고 싶고 전하고 싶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루살렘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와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성령님이 그 사람을 증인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 지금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이 놀라운 일들을 우리에게 하세요.
베드로는 사도들이 이렇게 방언을 말하는 것을 두고 어떤 이들이 술에 취했다고 조롱하니까 때가 낮인데 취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곧 선지자 요엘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선포합니다. 이 역시 뭐예요? 베드로에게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마지막 때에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났고, 아, 지금 이게 그 말씀이 풀어지는 때구나. 성령님이 그거 베드로에게 깨닫게 하신 거죠. 또 베드로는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며 말씀을 전하는데요. 다윗이 시편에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예언되어 있음을 선포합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죽으셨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임을 선포하는 겁니다. 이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베드로가요, 이 말씀을 다 전하고 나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너희 온 이스라엘은 확실히 알지니. 얼마나 담대하고 확신이 있나요? 이걸 진짜 아는 거예요. 거침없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합니다. 이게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베드로 어떤 사람이었나요? 예수님 십자가 지신다고 할 때 막아서서 그리하지 마시라고, 너도 예수 따라다닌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고 할 때 베드로 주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모른다고. 물론 이것만으로 베드로를 다 평가할 수 없지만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에요. 중요한 건요, 그런 베드로를 성령님이 바꾸시고 회복하셔서 말씀 그대로 권능 주셔서 쓰고 계세요. 우리는 이 성령님께 집중하고 이 성령님께 우리의 모든 소망을 둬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그러자 유대인들이 사도들을 잡아다가 공회 앞에 세우죠. 다시는 예수를 전하지 말라고 위협하죠. 또 이때 베드로가 이런 위협 앞에서 뭐라고 말하는가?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이 다윗이 성령을 힘입어 말씀했던 이 말씀처럼 열방이 분노하며 허사를 경영한다 그랬는데 정말 하나님 그 말씀처럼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모든 유대인들과 합세하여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나님의 말씀, 다윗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지금 그대로 풀어지는 것을 베드로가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풀어져요. 성령께서 기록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이시면서 지금 여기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시는 거죠. 사도행전 초반에 가장 주목하며 봐야 하는 것이 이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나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또 예수님이여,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그러니 여러분, 이건요, 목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별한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마지막 때에는 성령 받으면 누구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모든 예수 믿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이렇게 당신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만 얼마나 이 성령님을 의지하고 사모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 아버지의 약속해 주신 성령님을 얼마나 구해야 하나요? 우리가 더 사모하고 가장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오게 하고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이 일에 여러분, 우리는요, 오직 성령을 사모하고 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권능을 받아요. 권능, 듀나미스 그런 말이죠. 다이너마이트의 어원이에요. 돌파하고 뚫어내고 내가 못하고 할 수 없는 그것을 능히 성령님은 오셔서 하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게 되게 하세요.
나는 못하지만 성령님은 그게 되게 하세요. 나에게 권능 주셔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 복음 전하는 성령의 사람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